선생님, 임신 막달에 매운 음식 먹으면 도움된다고 해서 저 떡볶이 먹으려고 하는데 이거 먹으면 또 살이 많이 찔까봐 걱정되는데 저 어떻게 해야 돼요? 뭐 먹어야 돼요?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임신과 출산이 행복해지는 로지아 출산연구소 대표 둘라 로지아입니다. 여러분, 임신 막달에 매운 음식 도움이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떡볶이 먹고 싶다 이 생각 드시는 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떡볶이 먹으면서 살 안 찌고 조금 더 건강하게 먹는 방법 안내해 드릴게요. 저는 떡볶이 먹을 때 이걸 꼭 같이 먹는데요. 네, 바로 삶은 계란이에요. 저 고등학교 다닐 때 이렇게 신촌 뒤쪽에 가서 그 두툼한 쌀떡볶이 이렇게 먹는데 거기에 계란 하나 딱 넣어서 계란 노른자 이렇게 막 비벼갖고 먹으면 너무 꿀맛이죠. 거기에 튀김 몇 개 넣어서. 물론 그때는 10대니까 뭘 어떻게 먹든 상관없어요. 당 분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잖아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임신 막달이고, 자, 떡볶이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일단 제가 하는 방법처럼 계란 삶은 거를 같이 곁들여 드시는데, 이때 계란 삶은 거를 떡볶이랑 같이 드시지 말고요. 떡볶이 먹기 30분 전에 삶은 계란을 먼저 먹어요. 네. 그리고 나서 30분 있다가 떡볶이를 만들어서 먹는 거예요. 자, 이렇게 첫 번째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은 생양배추를 일단 샐러드를 해서 먼저 드시고 한 10분 정도 드신 다음에 또 떡볶이를 먹는 방법이 있어요. 양배추는 아밀라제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당을 분해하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다고 해요. 그래서 생야채를 식사하기 10분 전에 드셔도 좋지만 이렇게 양배추를 드셨을 때 더 또 효과도 좋고 소화도 잘 된다고 하니까 이 방법 한번 써보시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요. 바로 고추장의 양을 줄이는 건데, 떡볶이에 들어가는 고추장이 간장, 된장, 고추장 요 세 가지 중에 가장 당이 높아요. 그래서 떡볶이 만들어 드실 때 고추장은 조금만 넣고 나머지는 고춧가루를 좀 넣어서 이렇게 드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후식 꿀팁인데요. 매운 음식은 소화 흡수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뭔가 배부르게 먹었음에도 꼭 먹고 나면 배가 고파요. 떡볶이뿐만 아니라 낙지볶음이나 제우볶음이나 여러 가지 음식이 이렇게 고추장이 들어간 음식은 소화가 굉장히 잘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드시고 나서 뭔가 또 땡기는데 뭘 먹으면 안 될까? 이 생각 많이 드실 텐데, 이럴 때 탄수화물 더 덧붙여서 드시지 마시고요.
견과류 같은 거 아니면 무가당 요거트 같은 거, 무가당 요거트에 견과류 넣어서 드셔도 되고 또 구운 치즈 같은 거 요렇게 간단하게 챙겨서 루이보스티와 함께 드시면 가장 좋은 후식이 될 것 같습니다. 떡볶이 매우니까 먹고 나서 아이스크림 아니면 먹을 때 주스 같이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해 주지 마시고 임신 막달이니까 되도록 탄수화물 양을 좀 조절해서 이렇게 건강하게 드시면 가장 좋은 식단이 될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 이런 거 저런 거 다 귀찮다 이런 분들은 떡볶이 드실 때 삶은 계란 2개 곁들여서 그리고 야채 충분히 같이 드셔도 되고 떡볶이 할 때 양배추 좀 듬뿍 넣어서 이렇게 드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꾹꾹꾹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SNS에 많이 많이 공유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